웰컴 여러분. 저는 지금 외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냥 카메라를 켜봤어요. 심심해서. 혼자 준비하기 심심해서.
지금 어딘지 몰라. 하여튼 어디 무슨 층에서 인테리어 하나 봐요. 아니 한다고 본 것 같은데 하, 너무 시끄럽네 생각보다. 어, 이 오늘이 좀 나은 거야. 어제 진짜 시끄럽어. 근데 왜 하필 내가 이제 좀 집에 있으려고 하니까 이런 공사가 시작되는 거지? 거기다가 방금까지는 밖에서 그 왜 차, 차 윙 하는 소리 있잖아요. 그 소리까지 콜라보 돼가지고. 그래서 이 공사 소리 때문에 카메라를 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찍고 영 아니다 싶으면 뺄까 합니다. 근데 슬슬 점심시간이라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도 점심 드시러 가시지 않을까요? 어쨌든 오늘은 갤, Get ready with me? Get ready with me인가 그럼? 이게? 막 그렇게 거창할 정도의 get ready with me는 아닌데 그냥 나가는 김에 원래 화장은 안 하지만 오늘 제가 약간 중, 중요한 데를 가긴 해요. 근데 엄청 중요한 건 그냥 무슨 교육을 받으러 가는 건데 어쨌든, 어, 오늘 처음으로 교육이 있는 날인데 너무 민낯으로 가기에는 좀 그러니까 살짝만, 살짝만 화장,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렌즈부터. 제가 성인이 되고 눈이 안 좋아진 케이스라 원래 십 대 때까지는 안경을 안 끼고 살았는데 아, 이제는 안 끼면 세상이 안 보여. 일단 난시가 심해서 난시 때문에 안경을 안 끼면 세상이 흐, 흐리다. 그래서 가끔 학교에서 수업 끝나고 집에 갈 때 세상과 <laughs> 시야를 차단하고 싶다? 그럼 그냥 안경을 빼버려요. 보-, 원래 버-, 보통 평소에도 학교에서 이제 수업 들을 때만 안경을 끼고 그 외에는 안경을 항상 빼고 있는데 뭐 귀찮아서 이제 안경 그냥 끼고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막 좀 기분이 그렇다? 그럼 아예 안경을 차단해버린다. 근데 집에서는 항상 끼고 있습니다. 왜냐? 티비가 안 보이거든요. 어쨌든 저는 아큐브 오아시스 어야 아큐브 오아시스 원데이 매일 착용 소프트 콘택트, 콘택트 렌즈를 낄게요. 저는 항상 one day만 껴요. 왜냐면 렌즈를 매일매일 착용하는 게 아닐 뿐더러 이제 밖에서 렌즈 끼고 있으면은 눈이 매우 건조해지잖아요. 그럴 때 바로바로 빼서 버릴 수 있게, 버릴 수 있게. 그리고 귀, 관-, 그 다회용 렌즈는 제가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그냥 일회용 렌즈를 끼고 있습니다.
원래는 아니 그 전에 안과에서 선생님이 어, 드림렌즈를 착용해보는 게 어떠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드림렌, 왜냐면 제가 소프트 렌즈를 끼면 안 되는 눈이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소프트 렌즈 못 끼고 하드 렌즈도 이제 관리하는 게 너무 귀찮고 하니 드림렌즈는 어떠냐라고 추천을 해주셨는데, 드림렌즈 가격이 와우. 그냥 어차피 가끔 끼는 거 잠깐 잠깐씩 소프트 렌즈만 끼겠다 라고 얘기는 안 드리고 그냥 생각해보겠다라고 말씀만 드리고 그 뒤로 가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주 몇 년에 한 번씩 진짜 가-, 내가 눈이 너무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라고 할 때만 갑니다. 제가 십 대 때부터 다니던 병원이라 저의 모든 걸 알고 <laughs> 계세요, 선생님이. 그래서 갈 때마다 혼나! 너 요즘 뭐하니? 어디 살고 있니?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니? 등등등. 약간 삼촌같이 자꾸 이것저것 캐물으시고 하십니다. 어쨌든 렌즈를 꼈고요. 후, 다행히 공사 소리가 멈췄는데 점심을 드시러 가시는, 가셨어요. 제발. 제가 이거 하는 동안만 제발. 그리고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베이스 메이크업, 그치, 베이스 메이크업이긴 하지. 그 전에 먼저 미스트를 뿌려줄게요. 제가 사용한 미스트는 모토몬트의 밀크티 미스트인데, 이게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위아래 층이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섞으면 이렇게 밀크티 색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일명 밀크티 미스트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뿌리면, 뿌릴 때 밀크티 향이 나요. 밀크티 향이. 지금 벌써 이만큼 썼거든요. 한 통을. 뿌릴 때 밀크티 냄새가 나서 좋다. 저는 악건성이기 때문에 미스트를 아주 수시로 사방팔방 여기 배치해두고 뿌려주고 다닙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할 제품은 베이지크 톤업 사이 선크림. 그 제가 베이지크 지난번 영, 다른 영상에서도 베이지크 성덕이 됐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베이지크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 여기 샴푸, 트리트먼트, 핸드 워시 두 가지 다 사용하고 있고, 여기서 나온 원래 그 C 선크림이라고 있어요. 그것도 사용하고 있는데, 지난번 팝업 갔을 때 이 톤업 C 선크림을 구매를 했고, 이게 톤업 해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고 싶지 않을 때, 요즘은 또 클린 뷰티가 대세잖아요. 그런 느낌의 메, 메이크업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두껍지 않아서 발라도 두껍게 발리는 게 아니어서 부담 없어요. 그리고 이게 이 C 선크림을 살 때 이 조그마한 공용기를 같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이 제품 덜어가지고 외출 시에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고, 집에서는 그냥 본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손으로 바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퍼프를 항상 이용하는데, 퍼프는 웬만하면은 일회용으로, 이거는 필리밀리 말랑한 조각 스펀지 열네 개짜리 들어있는 올리브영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냥 퍼프 하나로 베이스하고, 요즘 lip and cheek도 그 리퀴드 타입으로 된 그런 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뭐 반대면 안 쓰면으로 양 조절해서 발라주고 버리면 끝! 보통 쿠션에 이제 내장되어 있는 퍼프 같은 거는 쿠션을 들고 다닐 때 외부에서 약간 화장이 떴다. 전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하고 화장이 떴다 하는 부분만 그 내장되어 있는 퍼프로 두들겨주는 정도? 그 정도로만 합니다. 어, 근데 진짜 공사 소리 안 난다. 타임 기가 막히게. 이것도 이마에 한번. 근데 이게 진짜 가볍, 가볍고 톤업 선크림이잖아요. 그래서 뭐 커버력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저는 뭐 커버 별로 이렇게 빡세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리고 저는 오히려 커버력 있고 한 그런 것들은 좀 제 얼굴에서 답답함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악건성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제품을 쓰면은 잘 떠요. 그래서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니는 이유도 그중 하나예요. 얼굴 잘 떠가지고 건조하니까. 제가 음, 뷰티 유튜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글쎄 모르겠어요. 뭘 얘기하면서 메이크업을 해야 하나? 아, 오늘 이렇게 또 메이크업 하면서 카메라 킨 이유 중에 하나가 엄마가 방금 나가셨어요. 엄마 있으면 거실에서 이러고 있지도 못해요. 민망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찍어 바를 수는 있는데 막 말하면서 엄마 앞에서 뭘 하기가 조금 조금 민망시리하다. 그리고 이제 엄마 눈에는 내가 하는 게 다 이제 예뻐 보이지만, 예뻐 보여서 아 예쁘다 예쁘다 해주시지만 또 어떻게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그 정도 아닌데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엄마 앞에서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못해. 근데 저는 이, 이 톤업 선크림을 꽤 많이 발라주는 편이에요. 계속 발라. 뭔가 계속 발라서 내가 원하는 톤업이 될 때까지. 근데 가벼워서 뭉치거나 뭐 그런 거 들뜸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계속 발라도 부담이 없어요.
요물이야, 요물. 요물이 있어요. 제가 원래 스킨케어나 메이크업 제품 이런 제품들 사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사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다양하게 써보는 것도 좋아하는데 문제는 뭔가 항상 뭐가 나오잖아, 새 거가. 그럼 자꾸 항상 뭘 사? 그러면 기존에 있던 것들은 약간 방치가 되는? 그럼 자꾸 물건은 쌓여가고 그런 악순환에 지금 살짝 무슨 약간 말이 맥락이 조금 이상한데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품 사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톤업 선크림은 이제 더 이상 다른 거 안 사도 될 것 같다. 아 그래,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가 나온 것 같다. 톤업 선크림은 다른 게 나와도 굳이 안 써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아, 그동안 샀던 것들 중 샀던 거 샀던 제품들을 비슷한 제품들을 계속해서 다른 거를 샀던 이유 중에 하나가 괜찮긴 한데 뭔가 어 이거다 하는 제품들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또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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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베이지크 만나고 나선 톤업 선크림은 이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달바도 써봤는데 달바는 별로 그냥 저한테는 그냥 그랬습니다. 달바 그냥 그랬고 예전에 빌리프의 핑크색 선크림 있거든요. 그것도 괜찮긴 했는데 지금 굳이 다시 생각 안 나는 거 보면은 그냥, 그냥 딱 그 정도였다는 거겠죠? 베이지크 좋다. 아 근데 나가기 너무 귀찮다. 오늘 비, 지금 장마철인데 물론 오늘 이제 더 이상 비가 오지 않는다고는 했어요. 근데 그냥 너무 귀찮다. 귀찮아. 요즘 인생이 그냥 너무 귀찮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하고 있는 것들이 다 맞나 싶기도 하고. 왜냐면 제가 이제 드디어 한 학기가 남았단 말이에요. 이게 종강하고. 종강하고 한 학기 남으니까 저는, 저는 다른 이제 다른 대학교 친구들, 대학생 친구들에 비해 나이가 조금 있으니 일단 졸업이라도 하면 좋을 줄 알았어요. 당장 빨리 졸업하면 좋을 줄 알았어. 근데 아니더라고. 오히려, 오히려 제가 처음에 복학한 게 삼 학년 이 학기예요. 그러니까 일 년 반을 다녀야 되잖아요. 조-, 졸업 때까지. 그래서 처음에 복학했을 때는 한 학기는 좋았어요. 나도 드디어 대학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는 그 단계를 밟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번, 이번에 사 학년 일 학기 시작했을 때도 괜찮았어. 와, 이번 학기만 다니면 내가 한 학기 남았고 그럼 또 졸업이다 라고 해서 괜찮았는데, 진짜 이게 삼, 사월은 그렇게 좋았거든요. 나도, 아, 일단 내가 드디어 사 학년이다. 제가 삼 학년을, 중간 휴학을 오래 했으니까 삼 학년을 진짜 오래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도 드디어 내가 사 학년이구나. 어디 가서 삼 학년이 아닌 사 학년이라고 말할 수 있구나. 그거에 너무 이제 기뻤는데, 그냥 오월쯤 되고, 오월쯤부터 힘들기 <laughs> 시작했어요. 그냥 봄 돼서 그런 건지 어쩐 건지 제가 근데 봄에 되게 약하긴, 약한 스타일이긴 해요. 일단 온몸에 힘이 쫙 빠지고 모든 의욕이 사라지고 내가 음, 그런 스타일인데 가을, 왜 가을 타는 사람이 있고 봄 타는 사람 있잖아. 봄에 막 외롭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내 몸 하나 이렇게 간수하기가 너무 힘들었어. 그랬는데 아, 일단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피부에 부담도 없고 그리고 습한데 너무 두꺼운 거 하면 이제 너무 막 세수하고 싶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없어. 딱 톤 보정. 어, 좋아 좋아. 이 정도 바르면 됐어. 어쨌든 오월부터 뭐 좀 이제 몸도 힘들고 마음도 힘들고 너무 지치고 그러다가 유월이 됐어요. 와, 기말도 기말인데 아, 이번 학기 팀플이 유독 많아서 더 힘들었던 건가? 아니면 제가, 제가 그 초과학기는 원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이 초과학기는 좀 웬만하면은 안 다닐 수 있으면 안 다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이제 이번 학기까지 풀 학점을 들었단 말이에요. 풀로 십, 십, 십팔 학점을 들었는데 팀플이 세 개였어요. 세 개. 발표 네 개, 팀플 세 개면 아니구나. 발표 다섯 개였구나. 맞네. 수업 여섯 개, 발표 다섯 개, 팀플 세 개. 그러니까 팀플 세 개에 발표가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거랑 이제 개인적인 발표 두 개. 힘들었네. 힘들었어. 근데 어쨌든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학기 말 다가오고 난 한 학기 남았고 그러면 이제 졸업이 코앞이고 그러니까 무슨 걱정이 생겼어요? 어? 나 졸업하고 뭐 하지? 왜냐면 저는 우선 제 친구들은 다 취직을 했고 제때 졸업을 해서 다 취직을 했고 심지어 이직 준비하는 친구들도 몇몇 있어요. 이직한 친구들도 있고. 근데 나는 아직 대학생이고 쌓아놓은 스펙 하나도 없고 취업길 막막하고 친구들은 한 번 직장을 다니고 이직 준비를 하는 거니까 경력직이잖아요. 그리고 내 나이에 이직하는 거면은 뭐 아무 그냥 no problem이야, no problem. 근데 내가 지금 내가 휴학 가는 동안 내가 그렇다고 뭘 엄청 해놓은 것도 아닌데 그 상, 그러한 상태로 이제 자, 물론 당연히 자소서에 쓸 거 없죠. 휴학하는 동안 뭐 했냐 하면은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아, 물론 저, 저 나름대로 뭔가를 했지만. 아, 눈썹은 베네피트 제품입니다. 베네피트의, 아, 이게 뭘까요? 어쨌든 조그만한 사이즈의 그 브로우 마스카라이고 제가 사용한 색상은 삼 번이고 이렇게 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연갈색 그런 색상이에요. 제 두 모발색에 맞춘 색이고 그냥 눈썹 그냥 결 따라서 이 끝에 비어있는 데만 채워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눈썹을 또 못 그려요. 눈썹을 한 번 그리면 진짜 한 이십 분은 붙잡고 있어요. 양쪽 대칭 맞추는 거랑 옅게 하는 거랑 막 그런, 그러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눈썹 왁싱 받고 끝에 비어있는 부분만 이걸로 좀 쓱싹쓱싹 채워주는 식의 눈썹 메이크업을 주로 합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눈썹 왁싱을 이제 주기를 놓쳐서 못 하잖아요? 그럼 라인이 망, 라인이 망가져 있잖아요. 그럼 또 못, 못해. 일단 이렇게 했고 오늘은 눈, 눈은 마스카라를 하지 않고, 어, 그냥 뷰러만 해서 픽서로 고정만 시켜줄 생각입니다. 어, 저는 마스카라 픽서는 에, 뭐, 에뛰드, 이거 다 아시죠? 에뛰드 픽서 볼륨용으로 쓰-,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약 십 년간 사용해온 나름 저만의 찐템입니다. 처음에 이거 사용할 때는 롱 래쉬를 사용했었는데 제 속눈썹이 짧은 것까지는 아니어가지고 롱 래쉬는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눈썹이 잘 풀려요. 속눈썹 찝어놓으면은 금방 컬이 풀리는 스타일이라 차라리 이 볼륨 픽서로 고정을 시켜놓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저는 오늘 베이지크 립앤치크 사 번 스웨이, 스웨이 색상과 오 번 플랫 화이트 색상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플랫 화이트는 이렇게 베이스로 깔기 조-, 좋은 누디한, 누디, 누디누디한 색상이고요. 그리고 사 번 스웨이는 살짝 그 위에 혈색을 얹어줄 수 있는 색상입니다.
음! 마음에 들어. 요즘은 치크를 이렇게 중앙 부분만 하는 게 아니고 살짝 넓게 하는 게 대세라고 제가 지난번에 헤메를 받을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서 알려주셨답니다. 그래서 베이스는 좀 넓게 발라줄게요. 음, 음? 제가 원래 볼터치는 항상, 볼터치가 제 화장의 자존심이에요. 그래서 볼터치를 빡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맨날 이렇게 인종사정 없이 두들겨주는데 그러고 나면 가끔 깜짝깜짝 놀라더라고요. 그 다음에 스웨이 컬러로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오! 안쪽만 발랐을 때 이런 느낌. 그러니까 하나만 발랐을 때, 플랫 화이트만 발랐을 때, 스웨이도 같이 발랐을 때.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원래 카메라에 담으면 항상 색이 좀 많이 날아가니까. 이렇게 해서 음, 마지막으로 립도 발라야지. 립은 오늘 이용한 이 두 가지를 똑같이 얹어주겠습니다. 여기 립 브러쉬, 이 립 브러쉬는 P? P, P, P. P 제품이에요, P. 그래서 저번에 성수동 갔다가 P 매장 있길래 들어가서 구경하고 브러쉬 사왔어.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혈색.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끝! 메이크업? 응, 메이크업 끝. 일단 이거 치워야 돼, 치워야 돼. 지금 난장판이야, 난장판. 아주 난장판. 보여드리고 싶다. 보여드릴까? 우리 엄마 보면 놀랄 노자. 잠시만요. 숨겨진, 숨겨진, 뭐랄까. 백스테이지 같은 느낌이네요. 나의 백스테이지. 저는 웬만하면 바로바로 치워주는 스타일이에요. 늘 그랬듯 엄마에게 혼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옷을 입었고요. 진짜 나가는 게 일이다, 일. 머리는, 아, 요즘 머리 풀고 있는 게 되게 그냥 저 혼자 좀 싫더라고요. 풀어도, 아니, 풀면 별로야. 제가 머리를 묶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너무 잠, 저, 저 진짜 장난 아니게 잔머리 부자거든요. 이 잔머리 부자가, 이것 봐, 이것 봐. 다들 그래서 미용실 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세요. 혹시 잔머리 파마 하셨냐고. 하지만 이게 본투비다. 그리고 지금, 아, 이렇게 막 머리, 얼굴 달라붙는 게 싫어가지고 머리를 묶어야겠어.
머리 묶어야 되고, 그리고 저에게 잔머리 픽서는 항상 필수다. 저는 지금 나르카 제품 쓰고 있어요. 이게 초록색도 있고 이, 이 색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핑크색도 있는데 둘의 차이가 뭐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 근데 둘 중에 하여튼 이게 저한테 저, 더 잘 맞는 제품이라 이거를 골라서 샀어요. 이거는 일단 썽이 나 있는 여기 앞머리 애들부터 죽여주고 뒤에 애들도 죽여주고 이렇게 하고, 저의 또, 또 저 혼자 생각하는 저의 자존심 액세서리 귀걸이를 껴주겠습니다. 얼마 전에 플리마켓에서 산 짱 큰 실버볼 귀걸이. 아, 이 룩이랑 안 어울리는데? 어떡하지? 재빠르게 옷 갈아입고 올게요. 왜냐면 난 이 귀걸이 끼고 싶거든. 여러분, 그럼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바이!